안녕하십니까. 자, 일단 오늘 많은 참석 서른두 번이, 서른두 명 및 그 다음 참석 못하신 분들, 피에스포가 아닌 피씨, 액박 등등에 많이 하시는 분들이 많으신데 조금 안타까워요. 그분들은 참석을 못하셔서 안타깝지만 많은 응원해주셔서 감사드리고요. 제일 회 뿅티비 챔피언스 리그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 설명을 드릴 건데요. 잘 들으시고 어, 이따가 큐 앤 에이 시간에 많은 질문 부탁드릴게요. 이해가 안 되시는 분들은 많이 질문을 주셔야 됩니다. 아셨죠? 자, 시작합니다. 자, 대개요부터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이거 만든 이유는 스트레스 없이 승패를 떠나 재미있게 피파할 수 있는 문화를 만들어 보려고 만든 대회입니다. 아셨죠? 대회라기보다는 그냥 이벤트성의 잔치로 생각해 주시면 돼요. 너무 부담 갖지 말고 그냥 우리끼리 즐기고 피파에 너무 혼자서 즐기지 말고 다 같이 동네 형이나 동네 동생 그리고 동네 친구 이런 식으로 해서 즐기자는 목적입니다. 아셨죠? 그런 거고 제일 회 대회라서 부족한 점이 있어도 양해 부탁드리는 점, 예, 부탁을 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제가 피파 온라인 대회를 많이 해봤어요. 많이 개최를 해보고 해봤는데 가장 중요한 문제는 경기에 지더라도, 자기가 경기에 졌어요. 지더라도 페어플레이 정신으로 상대방을 존중해 주셔야 돼. 지면 지는 거예요. 아셨죠? 지면 지는 겁니다. 그리고 절대 화내지 말기. 첫 번째, 화내지 말기. 그리고 욕하지 마세요. 그리고 뒷말하지 마세요. 누가 어쨌다느니 누가 어쨌다느니 이 사람 어떻게 한다 이런 거 말하지 마세요. 절대 금지입니다. 그리고 친목이 금지입니다. 친분, 구, 즉 친분이 금지입니다. 아셨죠? 그냥 대회는 대회에서 딱 끝나는 거예요. 깔끔하게. 여러분 대회 어떤 거 나가도 어, 어떤 거 대회 나가도 친분 쌓는 거 절대 금지입니다. 아셨죠? 예, 그건 계속 누차 말씀드릴 겁니다. 아셨죠? 이거 꼭, 이거 안 지키는 사람은 중간에 그냥 강탈시킬 겁니다. 이거 필요 없어요. 이럴, 이런 거 안 지키는 사람은 대회 다 흐려요. 제가 다 해봐서 알기 때문에 절대 이런 거 금지시킵니다. 자, 대회 규칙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승점제예요. 많이 뭐 축구하시는 분들은 아실 거예요. 예, 축구하시는 분들은 아실 거예요. 승점제. 자, 일단 일 승 하면 삼 점. 그 다음에 무를 하시면 비길 시 일 점을 획득하게 됩니다. 예선전이고요. 패를 할 시 영 점입니다. 아셨죠? 이렇게 되고요. 그 다음에 두 번째는 예선 상위 두 팀, 그러니까 조가 총 네 개 팀으로 나눠. 조가 네 개예요. 조가 네 그룹으로 나뉘고 A, B, C, D조로 나뉘고 여덟 개 팀이 나뉩니다. 여-, 삼십이 팀이 지원해서 여덟 개 팀이 총 싸우고요. 거기에서 상위 두 팀만 팔 강 진출을 하게 됩니다. 그러니까 총 우리가 할 게임은 목요일부터 금요일까지, 아, 일요일까지 일곱 게임만 하시면 됩니다. 아셨죠? 그리고 수요일날 저녁 열 시에 지금이죠. 실시간 라이브로 조추첨을 하게 되고요. 조별 예선은 목요일부터 일요일까지 경기를 하게 됩니다. 어, 이따가 또 설명을 드릴 건데 카카오톡 및 뭐 어떤 장치로 인해서 우리 채팅으로 인해서 뿅티비 제가 실시간으로 켰을 때만 경기를, 경기가 가능합니다. 즉 저녁이죠. 평일은 저녁이고 주말은 거의 제가 좀 켜놓을게요. 그런 다음에 어, 저희 누구누구 뭐 안녕하세요 접속을 했잖아요. 그러면 자기 조가 있으면 저랑 붙으시죠 이래가지고 오늘 저랑 경기하시죠 이래서 보고하신 후에 그 다음에 경기 결과 보고해 주시면 됩니다. 어. 그리고 뭐 겨-, 똑같아요. 경기 끝나면 채팅으로 바로 결과 보고, 이것도 똑같은 얘기고, 일요일 저녁, 그러니까 오늘 내일이죠. 내일부터 시작을 해서 일요일 저녁 열두 시까지 경기가 진행이 되고요. 예선전이 열두 시 지나간 경, 열두 시가 지나갔는데 경기가 진행이 안 됐다. 근데 접속하신 분들 보고 제가 계속 보잖아요. 체크를 해둬서 접속 안 하신 분들은 자동 패 처리하겠습니다. 아셨죠? 경기 못 하신 분들은 자동 패 처리해드리고요. 그리고 이- 뭐 예선전이 끝나고 상위 두 팀은 다음 주, 그러니까 요번 주는 예선 경기하고 다음 주는 팔 강 토너먼트가 진행이 될 겁니다. 예, 아셨죠? 그렇게 되고요. 자, 경기 규칙입니다. 경기 규칙. 자, 경기 규칙은 조별 예선, 그러니까 즉 예선전은 구십 분 경기예요. 어, 일 대 일로 비겼어요. 연장전 안, 안 갑니다. 구십 분 딱 전후반 끝나면 일 대 일로 비겼어. 그럼 비기는 거예요. 아셨죠? 연장전이 없다. 예선전엔. 아셨죠? 그리고 팔 강 토너먼, 토너먼트는 갔을 때 이제 두 경기를 합니다. 한 경기가 아니에요. 두 경기. 내가 일 차전에서, 일 차전에서 이 대 일로 이기고 있어요. 그 다음 이 차전에선 이 대 일부터 시작하는 거예요. 아셨죠? 근데 이 대 일로 시작했는데, 어, 그거를 한 골을 넣어서 이 대 이로 비기게 됐어요. 그러면은 그 이 차전에 연장전을 가서 연장전에 승부 안 되면 페널티킥까지 갑니다. 홈 어웨이 방식은 없습니다. 그냥, 그냥 승부차기 끝나면 끝나는 거예요. 아셨죠? 그렇게 되고, 어, 요것도 중요한데 세레머니는 빠른 스킵하세요. 뭐 우연치 않게 세레머니가 되는 경우가 있어요. 자기도 모르게. 그러면 빨리 누를 수 있잖아. 빠르게 스킵하세요. 세레머니 절대 금지합니다. 아셨죠?
예. 그리고 게임 기본 설정인데요. 경기장은 에프 이 더블유 이 기본 경기장으로 다 맞춰주세요. 어, 더블유 이, 아, 에프 이 더블유 이 경기장으로 맞춰주시고, 임대 선수는 가능을 합니다. 임대 선수 가능하고요. 훈련, 어, 훈련 먹, 먹이는 거 있죠. 훈련은 안 됩니다. 훈련은 안 돼요. 먹이지 마세요. 훈련은 안 되고요. 그리고 대결 방식은 온라인 친선 경기로 해서 클래식 경기로 합니다. 여기서 좀 주의할 점은 컨디션 미리 먹어 놓으세요. 경기하기 전에 컨디션 미리 드셔야 됩니다. 아셨죠? 그렇게 해서 클래식 경기로 합니다. 자, 조 추첨 방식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어, 지금 이제 요거 설명이 끝나고 라이브 생방송으로 예선 조 뽑기를 합니다. 랜덤으로 추첨이 됩니다. 예, 제가 이-, 뽑을 거예요. 이따 보시면 알 거고요. 그리고 팔 강전도, 팔 강전도 뭐냐면 예선이 통과를 했죠. 예선이 통과한 두 팀, 그럼 총 여덟 팀이 다시 다음 주에 랜덤으로 뽑을 거예요. 아셨죠? 랜덤으로 조추첨해서 팔 강 대진이 나오게 됩니다. 네, 이렇게 되고요. 어, 어, 좀 중요한 거예요. 어, 이거 중요한 건데, 이게 뭐냐면 카카오 오토, 오픈 채팅방을 만들었어요. 이거 다 오셔야 돼요. 대회 하시는 분은 다 오셔야 되는데, 어, 개설한 이유는 챔피언스 대회 운영을 위해 개설을 한 거고요. 어, 사용 방법은 이따 들어오시면 카카오톡 오픈 채팅방 요거 보시고 들어오시면 닉네임을 라이브 닉네임으로 바꿔주시고요. 조추첨 후에 그룹명. 그 만약에 예를 들어서 내가 뿅티비잖아요. 뿅, 뿅티비 뒤에 막 A조가 걸렸어요. 그럼 뿅티비 A라고 바꿔주시면 됩니다. 닉네임을 오픈 채팅방 들어오셔서 그렇게 바꿔주시면 되고요. 어, 대회 기간 동안 목요일부터 일요일 다음 주까지, 다음 주까지 토너먼트 방식에서 채팅하는 방법을 알려드릴게요. 예를 들어서 이겁니다. 내일부터 시작이 되죠. 오픈 채팅방 와서 이런 거예요. 뭐 일을 하시다가 오늘 접속이 가능할 것 같아. 그러면 접속 저녁 몇 시 예정 이렇게 쳐주셔야 돼. 그러면 상대방도 어, 몇 명 쫙 뜨겠죠? 내일 만약에 목요일이면 삼십이 명이 어, 접속 가능하신 분들 쫘라락 뜰 거 아니야? 채팅방에. 요거만 쳐주시는 거야. 그러면 제 방송 시간에 맞춰서 들어오셔서 그분들 어, 아, 내가 이분이랑 붙을 수 있겠구나 대충 감이 오죠. 그러면 그때 매칭을 하시면 됩니다. 아셨죠? 그리고 경기가 끝났어. 그럼 결과 보고를 해주세요. 결과 보고 A조 예를 들어서 쓰는 건데 뿅티비 브이에스 도마스 그 다음에 영 대 이 요거만 써주시면 제가 관리하는데 편할 겁니다. 채팅방에선 요거만 쳐주시면 돼.
아셨죠? 그리고 채팅방 공지인데요. 잡담 절대 금지합니다. 그리고 친목 금지합니다. 그러니까 채팅방에서 쓸 거는 딱 두 마디예요. 접속, 접속 저녁 몇 시에 할 수 있다. 오늘 접속할 수 있다. 몇 시에 할 수 있다. 이거랑 경기를 하면 결과 보고. 네, 그겁니다. 아셨죠? 그거고요. 어, 그리고 아, 큐 앤 에이 시간을 말씀을 드릴게요. 그리고 공지 및 대회 운영에 대해서 운영진만 공지를 하는 용도기 때문에 아무 말도 쓰지 마세요. 이 이외에 말 쓰면은 안 됩니다. 아셨죠? 예, 채팅방은 이렇게 운영이 됩니다. 어, 그리고 자, 오픈 채팅방 들어오는 방법입니다. 이거 모르실까봐 오늘 좀 정리를 해놨는데요. 잠깐만요. 이거 채팅을 좀 지우고. 자, 여기 보시면 카카오톡 들어오는 방법이 써져 있습니다. 카카오톡 앱을 실행을 하셔서 채팅을 누르시게 되면 이 아래 요거 보이시죠? 여기 창이 뜹니다. 창이 뜨고 상단 두 번째 여기 동그라미 보이시죠? 플러스 버튼. 여기 보시면 새로운 채팅이 있어요. 요거를 클릭을 하시면 요 화면이 떠요. 이 두 번째 화면이 뜹니다. 그러면 오픈 채팅 있죠? 요거를 클릭을 하세요. 클릭을 하시고 그 다음에 상단에서 요 검색 버튼 있죠? 검색 버튼을 누르시고 그 다음에 다음에 뿅티비를 치시면 여기 뿅티비 챔피언스라고 뜹니다. 거기 들어오시면 돼요. 그래서 대회 지금 참석하시는 분들 들어오시면 됩니다. 그리고 아무 말도 하지 마세요. 그냥 들어오시고 가만히 있으세요. 그리고 조추첨 후에 닉네임 바꾸시면 됩니다. 아셨죠? 예, 요렇게 되고요. 어, 다음은 참가 신청은 일 회 대회는 끝났고요. 이 회 대회부터는 실시간 방송으로 제가 제목을, 제목을 그날 뭐 월요일부터 화요일까지 바꿀 거예요. 어, 오늘은 챔피언스 이 회 대회 모집날이다. 그러면 라이브 오셔서 채팅창으로 저 뭐야 대회 참석합니다라고만 써주시면 제가 명단 정리하겠습니다. 뭐 그런 식입니다. 자, 여기까지.